안녕하세요, 해피오키입니다. 강진에서 중마터미널까지 섬진강 종주 벚꽃 라이딩 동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얼마전 버킷리스트였던 섬진강 벚꽃 라이딩을 다녀왔는데요. 벚꽃이 만개한 섬진강 종주를 언젠가 꼭 달려보고 싶었습니다. 이번 섬진강 종주는 전북 강진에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전북 강진을 가려면 호남선에서 순창행 플랫폼을 가야 합니다. 금요일 반차를 내서 오후 다섯 시 십 분 강진행 버스를 탔습니다. 세 시간을 달려 전북 강진에 도착했고 저녁 여덟 시 반쯤 됐죠. 지방 소도시는 아침 일찍 문을 여는 가게들이 별로 없습니다. 숙소로 가기 전 편의점에 들러 아침거리를 준비했죠. 숙소는 터미널에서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필봉문화촌이었습니다. 섬진강 종주를 강진에서 시작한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한옥 체험이 가능한 숙소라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아침 일찍 숙소를 출발하는데 기온이 영하라서 엄청 추웠습니다.
그러니까 저 앞에 인증센터인데 강진에서 출발하니까 금방 오는 거지. 저는 임실에서 출발하면 여기까지 오려면 거의 이십 킬로미터로 와야 돼. 여기가 인증센터인데, 어? 인증센터 어디 갔어? 어, 여기 인증센터 옮겨졌나요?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
어, 버스 앞에 있나요?
저 버스 앞에?
언제 옮겼지?
저도 거, 거기 있는 거 같은데?
인증센터를 이리 옮겼네, 여기.
섬진강 종주 첫 번째 도장을 이곳에서 찍고 있습니다. 사이버 인증을 해도 되지만 매달 신청을 하려면 수첩 도장이 필수라서 이번 종주 때는 수첩 도장을 빠짐없이 찍었습니다. 이번 섬진강 종주는 옛 직장 후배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멋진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아침 풍경에 눈이 너무 즐겁습니다.
와. 그 섬진강은 포장 상태가 좀 안 좋은 편이야. 좀 더 가면 나아지겠지 뭐.
아침 일찍 출발한 덕분에 아침 안개를 보며 라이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차가운 아침 공기를 맞으며 섬진강을 달리니 기분이 최고입니다. 짙은 안개 너머로 비추는 태양빛이 신비로워 보이네요. 진한 안개 덕분에 몽환적인 풍경이 이어지는데 너무 좋습니다.
우리 출발할 때 거의 영 도였나?
영 점 사 도.
네. 예, 기온 금방 올라가, 이제.
멋진 현수교가 보이면 이곳을 통해 건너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현수교를 안 건너면 장군목 인증센터를 그냥 통과하게 되죠. 두 번째 인증센터인 장군목 인증센터에서 도장을 찍습니다.
이제 갑시다.
또 벌써 출발이에요?
어, 가까이 가야지. 뭐 여기서 뭐 지치도 않았는데 뭐. 갑시다.
섬진강 상류에는 아직 벚꽃이 피지 않았더군요. 국토종주를 함께하고 있는 회사 후배도 잘 달립니다.
얘들아 나와라. 얘들아 비켜라.
일제강점기의 아픈 기억이 깃든 향가터널 앞에 도착했습니다. 순창 남원 담양의 쌀을 수탈하기 위해 일본이 만들었다고 하죠. 터널을 지나면 바로 앞에 인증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향가터널 인증센터에서 도장을 찍고 있고요. 종주수첩에 도장을 찍을 때 느껴지는 재미는 상당합니다. 어느덧 회사 후배도 이제 동해안과 낙동강만 남았다고 합니다.
아침에만 좀 추웠지. 해나니까 하늘도 맑고 괜찮네.
자전거 도로가 복구되긴 했는데 노면이 거칠거칠합니다. 이번 섬진강 종주하면서 영상을 녹화해서 루비 코스로 만들었는데요. 장군목에서 동광양 터미널까지 모두 루비 코스로 만들었습니다. 섬진강 길은 노면이 좋지 않은 편이어서 평소보다 동영상의 흔들림이 좀 있습니다. 강가에 넓은 갈대밭이 보이는 것을 보니 횡탄정이 가까웠습니다. 횡탄정 인증센터는 눈에 안 띄는 곳에 있어 지나치기 쉽지만 이번엔 라이더들이 워낙 많아서 그냥 눈에 띄네요. 횡탄정 출발 직후 자전거 도로 공사 구간이 꽤 길었습니다. 고달교를 건너 우회로를 통해 반대편 도로로 달렸고요. 곡성 섬진강 천문대에서부터는 차도 주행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곳부터 본격적인 벚꽃 라이딩이 시작되었습니다. 길 양쪽으로 화려한 분홍빛 벚꽃이 만개했네요. 섬진강으로 벚꽃 라이딩을 나온 라이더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라이딩 시작 이후로 이번 섬진강이 최고의 벚꽃 라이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구례구역 사성암 구간은 벚꽃이 한창이었고 차량 통제까지 하더군요. 사성암 인증센터 앞에 도착했는데 벚꽃이 절정입니다. 인증샷 찍기엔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벚꽃 시즌의 사성암 인증센터는 더욱 특별한 것 같습니다. 남도대교를 향해 가는데 차들이 밀리기 시작하네요. 자전거를 타니 꽉 막힌 차량 옆으로 빠른 속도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쉬고 싶어하는 후배를 데리고 재빨리 출발했습니다. 동광양 막차 예약에 실패해서 네 시 버스를 타야 했거든요. 힘들다고 하면서도 후배는 잘 따라오고 있네요. 섬진강 하류가 가까워지니 종종 이렇게 대나무 숲도 보입니다.
이야, 뭐지? 아, 말 됐다. 아, 광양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아, 광양에 접어든 걸 표시하는 뭐 표지석 뭐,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섬진강 종주도 완전 막바지네요. 오, 유채꽃.
휘어진 대나무 숲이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앰뷸런스가 보이는데요. 안타까운 사고가 생긴 것 같네요. 모든 라이더들이 사고 없이 안전하게 귀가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아, 마지막 구간은 역풍이 좀 붑니다. 아, 역풍이라 아, 좀 더 힘이 드네요. 국토종주 하다 보면 뭐 역풍은 자주 만나는 거니까.
네 시 버스를 타기 위해서 휴식을 많이 하지도 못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후배를 데리고 다닌 코스 중에 가장 빡센 일정이 되었네요.
여기 봐, 여기.
아, 여기?
어, 마음의 편지를 보내는 곳인데, 어, 화장실이야. 마음의 편지를 화장실에서 보내. 여기 그냥 갯벌이네, 갯벌. 갯벌 사이에 갈대도 있고. 아, 이제 섬진강 완전히 하류인 것 같습니다. 어, 분위기가 완전 바다 느낌 나고요. 어, 이제 막바지인가? 꽃도 예쁩니다. 자, 배알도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정말로. 배알도 수변공원 인증센터가 저쪽에 있을 겁니다. 그 수변공원 인증센터 인증하고 동광양으로 돌아갈 때는 그 앞에 보이는, 오른쪽에 보이는 저 길로 어, 쭉 달릴 예정입니다. 가능한 오늘은 어, 동광양 터미널 갈 때 차량이 좀 적은 도로를 최대한 선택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 왔다.
다 왔네, 다 왔네. 마지막 인증센터네. 와우. 우차. 없어.
안 돼?
아. 오호. 제 섬진강 인증 모두 마쳤고요. 아, 이제 동광양 터미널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 길로 가니까 한결 차도 없고 좋네.
멀, 멀가, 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니야, 차, 그 길 비슷해. 최대한 차가 적은 도로를 골랐거든. 예전에 갈 땐 차 많은 도로로 가가지고 아, 너무 위험하더라고.
차도를 달리긴 했지만 차량 통행이 많지 않아 편하게 달렸습니다.
이 도로가 동광양 터미널 가는 길인데요. 아, 보시다시피 노면이 아주 안 좋습니다. 전에 야간에 이 길을 갔는데, 아, 위험해가지고, 아, 정말 혼났습니다. 오늘 또 이 산업도로를 안 탈 수는 없었고요. 아, 산업도로를 최소한 적게 타는 방향으로 잡았는데도 결국은 이 길로 들어왔네요. 아, 이 길 끝나는 부분에서 빠져나갈 겁니다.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중마 금호 수변공원이 나옵니다. 수변공원에서 터미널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되죠. 결국 동광양에서 네 시에 출발한 버스를 아슬아슬하게 탔습니다. 네 시 버스를 타기 위해서 정말 부지런히 달렸네요. 출발 오 분 전에 탑승했는데 버스엔 자전거가 무려 여덟 대나 실렸더라고요. 루비앱에서 섬진강으로 검색을 해보세요. 이번에 제가 다녀온 섬진강 벚꽃 라이딩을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벚꽃 라이딩을 영상으로 만들었으니 언제라도 다시 탈 수가 있죠. 섬진강 종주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멋진 벚꽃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